오늘은 치과의사들은 하지 않는 그 나쁜 습관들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치과 전문 채널 치과, 저는 치과의사 김요한입니다. 치아의 중요성은 많이 들어서 누구나 이제 알고 계실 겁니다. 물론 이제 잘 알고 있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약간 이제 별개의 문제이지만요. 매일매일 식후에 잇솔질을 잘 해주시고 치간 칫솔과 치실로 치아 사이사이 관리에 힘써주시면 어느 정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그럼에도 잘 인지하고 계시지 못한 치아의 나쁜 습관들이 있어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 건강음료 매체에서 소개했던 내용을 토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좀 이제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스포츠 음료 마시는 겁니다. 스포츠 음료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약 한 달 정도 전에 이제 올림픽 게임이 이제 뜨겁게 진행됐던 게 이제 생각나는데요. 어쨌든 운동선수든지 일반인이든지 운동이나 경기를 하고 난 뒤 갈증 해소를 위해 스포츠 음료를 많이 마십니다. 그러나 스포츠 음료에는 산성 성분, 당분, 화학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 박테리아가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. 치아의 가장 겉표면인 법랑질을 약하게 해서 충치를 더 잘 생길 수 있게 합니다. 실제로는 스포츠 음료도 탄산 음료만큼 주의하셔야 하는데요. 왠지 스포츠 음료는 치아 건강에 해롭지 않을 것 같다는 편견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. 앞으로는 스포츠 음료도 탄산 음료와 동일선상에서 생각하셔서 과하게 마시는 것이 좋지 않고 드시더라도 치아에 적게 닿도록 빨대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신 뒤에는 반드시 물로 헹궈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